행복한 주일 경산중앙교회 행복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목자반과 온가족 주일학교가 종강했습니다. 우리 교회 각 교구와 구역에서 섬기는 목자들의 모임, 목자반이 상반기 사역을 마무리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 저녁에는 온가족 주일학교 종강 예배로 교회 식당에 함께 모여 십자가와 다양한 그림들로 작품을 만들며 교회와 가정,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이어가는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농인부 여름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농인부 여름 수련회가 1박 2일 동안 4개 오라를 주제로 이수도 일대에서 진행됐습니다. 44명의 농인부 가족이 참석해 말씀과 다양한 미션 수행, 버스킹 찬양대회를 펼치며 성도 간의 풍성한 나눔과 교제를 가지는 은혜의 시간이 됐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산중앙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센터 2층 새가족 환영실로 오시면 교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교회 중직자는 임명서를 제출하셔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올해 상반기 동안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상반기 평신도 양육 수료식이 오늘 3부 예배에 있습니다. 여름 특별 양육 강좌를 개설합니다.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까지 본당 로비 신청 데스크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19일 금요성령 집회는 유병성 목사를 모시고 특별 금요성령 집회로 드립니다. 20일 토요일 오후 2시 프라미스홀에서는 앉아서 떠나는 성경의 땅 답사 특별 세미나가 진행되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이번 주 12일 금요성령 집회는 팀룩 워십팀을 모시고 특별 금요성령 집회로 드립니다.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런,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셋을 주제로 유치부실에서 진행됩니다. 20일 토요일에는 물놀이로 교회 앞마당 주차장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3대가 함께하는 금요성령 집회를 위해 장난감 블럭을 후원받습니다. 레고 블럭 및 옥스퍼드 블럭을 본당 앞 전시실 입구에 비치된 수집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샬롬 청년부 수련회가 12일 금요일부터 경주 성호리조트에서 진행됩니다. 갈릴리 필리핀 위대한 여정이 8일 월요일부터 진행됩니다. 오늘은 이웃사랑 양저금통 수거와 배포가 있는 날입니다. 7월 양저금통 수익금은 여름 성경학교 지원금으로 사용됩니다.